원래 끝까지 놔둬야 되는데 다시 할게요. 음, 그러니까 조금 이따가 해야 되는데 생각을 잘못했어요.
みんな が一緒なら大丈夫だよ。ついてきて。集中。
그러니까 에이아이 엑시아를 어떻게든 되는데 생각을 잘못했어 내가. 팽을 치우든지 아예. 그러니까 에이아이 엑시아 믿고 그냥 가도 될, 될까 싶어 솔직히 좀 의식, 의구심이 들더라고 개인적으로는.
私に続け。私の出番？
그래야 가야 되는데 내가 잘못 갔어.
悪くない位置取りだね。
조금 한참 걸리겠네요. 예. 아, 미안합니다 이거 참. 그러니까 청독의 눈이가 되게 애매해서. <laughs> 맞아. <laughs> 맞는 얘기야. 되게 애매하니까. 아, 이거
僕に退屈さ せない。
엑시아 뽑고 싶어서. 엑시아 나도 가차 뽑았잖아. 애매하게 되기 좋으니까 솔직히. 삼적패 둘을 밀어봐야죠. 그러게요. 아, 이거 생각을 잘못해가지고 중간에 너무 생각이 많았어. 그리고
貫く。
완성을 못했어.
オラオラ。
아니요, 아니요. 안 좋은 게 아니라요. 아유, 괜찮습니다. 이 정도 덱이면 좋아요. 예. 나름 사리아도 적폐 라인인데.
君たちのために地獄の一等地に部屋を用意しておいたから、安心していってらっしゃい。
그렇지. 사리아도 적폐지.
備えは万全です。
예, 충분해요. 이 적폐만 가지고 있어도. 엄청납니다. 이 정도만 해도. 진짜 덱 좋아요. 이 정도면.
みんな私に続け。
예, 키우는 순서 청독이 빼달라고 자꾸 쳐다본대. 내가 없어서 그런가 봐, 아마 청독이.
みんな私に続け。
굼이 더 좋지 않나? 리어보다? 굼이 리어보다 더 좋은 거 아니야? 아, 굼, 리어가 너무 아쉽더라고, 캐릭터가. 그래요? 아, 리어가 너무 아쉽던데, 나는.
貫く。ここは
히비스커스도 이게 정예를 못 가니까 힐이 너무 야, 낮아요. 예.
昇格推射します。
멘티코 나이트메어 삼적패라고? <laughs> 그라니 멘티코, 그라니 멘티코 나이트메어 삼적패.
手加減なしで頼むよ。
아, 지금 안 키우셔도 됩니다. 이분 사리아 있으시잖아요, 선생님. <laughs> 멘티코가 왜 그라니 있죠? <laughs> 선생님, 사리, 사리아가 더 좋습니다, 훨씬. 끝판이에요. 군보다 더 끝판왕. 예. 군보다 더 끝판왕이 사리아입니다. 예.
消防規則にのっとり違反。
그런가요? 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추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음. 힐탱 중에 넘버원이죠, 사리아. 그렇죠. 사리아가 힐탱 중에 최고예요. 예. 디펜더에서 지금 호구시마, 호구시마지? <laughs> 호시구마. <laughs> 호시구마. 그 다음에 사리아가 거의 그거잖아. 어. 탱, 탱은 딱 두 마리밖에 없어.
忍者は常に先に出るものですよ。
진짜 제일 좋은 거는. 그니까 진짜 딱딱한 거 막으려면은 육성이요. 아, 예, 알겠습니다. 제가 이 끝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하시면 됩니다. 그냥 덱 육성 하시면 어차피 다 깨실 덱이야, 이 정도면 충분히. 힐은 근데 공통으로 피나. 그리고 이게 좀 아쉬워. 이게 정예를 못 꺼가지고. 오늘은 <laughs> 바쁘시네. 그렇지. 힐이 조금 아쉽다. 근데 너무.
気をつけて行動します。
예, 물론 이제 이, 이게 있는 것도 좋은데요.
異常なし。
힐러가 시, 지금 히비스커스라는 게 조금 아쉽긴 해요, 개인적으로는.
火事には気を。
원래 안 가졌는데. <laughs> 아하이 참. 명방수 선생이야? 힐 없이 처음 태우는 탱은 힐탱이 좋음. 그렇죠. 예, 힐 없이 태울 수 있, 있으면은 그게 좋은 겁니다, 엄청.
これでどうです？
그리고 여기서 이제 최소한 코스를 수급을 계속 하셔가지고 어떻게든 버티셔야 됩니다, 여기서. 왜냐면 나중에 이제 마지막에 올라오는 게 크거든요. 다른 데는 취식이 안 되셔서 놓으셨나요? 단일 힐러 하나 사일런스 있으면 범일 하나 커퓨머 키울 뻔한데 이분 커퓨머가 없으신 것 같더라고. 예, 제가 찾아봤습니다. 안 그래도 진작에. 이분 제가 진작에 찾아봤어요. <laughs> 없으시더라고. <clears throat> 뭐 일부러 안 하시는 거는 아니고 없으셔가지고 좀 아쉽죠. 예, 퍼퓨머는 잘 나오는 편인데도 없으시니까 제가 생각해도 조금 아쉽습니다, 그 부분은.
가차를 하실 수 있으면 하시는 게 나아요. 예.
こちらに火が来ます。皆さ ん準備してください。
청독 타임이야.
少し暑いかもしれませんよ。
음, 범위 힐러가 없으면 진짜 꼬아. 농담이 아니고. 범위 힐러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예, 무조건 범위 힐러 있, 있어야 돼.
少し 暑いかもしれませ んよ。
근데 지금 경던 마지막이 좀 힘들어요. 솔직히 개인적으로 내가 봤을 때는. 어떻게든 하려면 할 수는 있어. 예. <laughs> 범위, 유사 범위 이름 뭐야?
こちらに火が来ます。
<laughs> 가비알.
皆さん準備してください。
음, 유사 범위 이름 시부레. <laughs>
消防規則にのっとり違反行為として処罰する。
아, 푸틸이, 푸틸 너무 좋지. 근데 나는 뭐 나이팅게일 있어서 나이팅게일 이정에 갔거든 결국. 퍼퓨머
みんな、一緒に遊ぼう。
삼십삼 개 십 뽑.
どいたどいた。
그런, 그런가요? 음. 예, 범위 늘죠 당연히. 정의하면. 힐러 같은 경우는 범위 늡니다. 예.
消防規則にのっとり違反行為として処罰する。
힐러 일곱 마리 키움.
消防規則にのっとり違反行為として処罰する。
힐러가 정말 중요한 스테이지가 많아요. 저는 그래서 나이팅게일을 이정회를 했습니다. 무조건.
一緒に遊ぼう。
팽 열일안에 돌 좀 먹었다고? <laughs> 어.
火事には気をつけてください。
팽이 열일하지 지금? 단일 힐러, 유사 힐러, 범위 힐러, 범위 힐러, 고등급 힐러. 일곱 마리 키워야 돼? 아이고야. 엄청나네. 많이 키우신 것 같은데 일곱 마리면. 푸틸 이정해. 푸틸이 없어 내가. 그래서
少し暑い。
예, 푸틸이 없어가지고요. 순차적으로 나와도 어쩔 수 없어. 푸틸이 뭐 내가 없으니까 안 키운 거지 뭐. 있으면 키웠겠지. 팽 열일하잖아 그래도 지금. 돈 먹으니까 열일하는 거야 지금.
安静しています。
이 고데기 힐러가. <laughs> 그래서 힐러가 팽 진짜 열일한다. 근데 지금 이 정도면 완전 열일하는 거 아니야 지금? 돈 몇 푼 빨았다고 지금? 어? 돈 몇 푼 받아먹었다고 지금 엄청 열일하는데?
돈 벌고 때리고. 돈 벌었다고 좀 그래도 열일을 한다, 웬일로?
私に続け。
삽질하는 것 같아서. 맞아, 삽질하는 것 같아.
先輩、ご命令を。
오, heal, heal, heal. 오, 에이야 죽으면 큰일 난다, 여기서.
消防規則にのっとり違反行為として処罰。
어. 오.
貫く。
에이야 죽으면 큰일 나, 진짜. 망하는 거야, 이거.
備えは万全です。
여기서 이제. 사리아.
消防規則にのっとり違反行為として処罰。
덜렁이 강하게 놨더니. 삽질은 스카디가 하는 걸로. 삽질은 스카디가 하는 걸로.
諦める。
편안하죠? 저 완전 편안해졌죠, 이제.
消防規則にのっと り違 反行為として処罰する。
사리아가 진짜 좋아, 근데. 이 스킬만 조금 더 올렸어도 괜찮거든요? 나쁘지 않은데. 스킬을 너무 못 올렸어, 이거.
ドクター、もっと早く傷が癒えるように手伝います。これでどうです？
쇼페고 청도 장송 재미지기 갑시다. 아, 이분 말고 또 있어요, 어차피. 예. 걱정하지 마세요. 이분이 마지막이 아니니까.
消火噴射します。
이분이 마지막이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재미나게 코브라 터짐.
ドクタ ー、もっと早く傷が一歩も引かないよ。
위험하다, 위험해. 아, 이거. 아우. 너무 위험하다, 진짜.
消防規則にのっとり違反行為として処罰。
진짜 히비스커스 진짜. 아.
よーし、リオポーレント。
끝판이요? 끝판이라고 해야 될까요?
温度。
끝판이라고 말을 해야 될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그나마 다행이네.
すぐに終わる。
끝난 것 같은데요? 둘이서 막네. 그러니까. <laughs> 아, 나도 순간적으로 못 믿었지. 아이 참. 너무 하시네. 엄청 뭐 너무 뭐라 하시네.
どうするおつもり？ファイヤー、ブレイズ、インフェルノ。消防規則にのっとり違反行為として処罰する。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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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私のでアップルパイ。
그렇지. 끝났네요.
にも気をつけてください。
<laughs> 투수 평균 신부 히비스커스 엉덩 어깨 빠지겠다. 예. 내가 할 때랑 너무 다르다. 그런가요? 너무 감사해요. <laughs> 아닙니다. 명방에서 적배 담당하는 둘.
この程度で止まると思う。
<laughs> 편안합니다. 아주 편안하게 사백 마리 딱 잡았어요.
皆さんが無事で
예.
一番の励ましになります。
결국에는.